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어 따뜻한 기운을 나눌 수 있는 달입니다. 그동안 건강이 조금씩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거나 자녀들과의 대화가 어색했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어디에 쓸지 고민되고 마음만 조급했던 시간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십이월은 그런 모든 불편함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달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부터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재물운을 높이는 색깔과 방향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요즘 가장 고민되는 부분 편하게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며 더 큰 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한 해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재물이 찾아오는 흐름입니다. 차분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금전적 보상이나 인정이 따르는 구조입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에게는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경험이 이번 달 재물운의 핵심 열쇠가 됩니다. 물의 에너지는 스며들고 채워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천천히 흐름을 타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베풀었던 선행이나 도움을 주었던 관계들이 다시 빛을 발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지냈던 인연에서 갑작스럽게 연락이 오거나 감사의 표현이 전해지면서 마음의 보상뿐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도 함께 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자녀 쪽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그것이 금전적 안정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말띠는 원래 남을 돕는 데 주저하지 않는 성품인데 바로 그 따뜻함이 이번 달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정리와 점검입니다. 한 해 동안 사용한 물건이나 공간을 정돈하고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면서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준비를 하세요. 특히 서랍이나 지갑 안을 깨끗하게 비우고 정리하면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좋은 때인데 그 표현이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건강 점검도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그래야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월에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을 통한 금전적 기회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옛 직장 동료나 친구를 통해 소개받는 일이나 자녀나 손주를 통해 전해지는 좋은 소식이 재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 정산이나 예상하지 못했던 환급, 작은 보너스 같은 형태로 금전적 여유가 생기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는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삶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실입니다. 주변에서도 말띠의 따뜻한 성품을 알아보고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해올 때입니다. 그 사람이 전하는 이야기 속에 새로운 기회나 정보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평소와 다르게 전화나 메시지가 자주 오는 날이 있다면 그날은 특별히 주의 깊게 관계를 살펴보세요. 그 안에 재물로 이어지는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작은 자리에 초대받았을 때 귀찮더라도 참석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할 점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마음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보다는 정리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욕심을 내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하시면 자연스럽게 재물도 따라오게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시되 무리한 일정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특히 말띠에게는 이번 달이 내면의 지혜와 경험이 실제 결과로 나타나는 아주 특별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한 띠인데 이번 십이월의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오히려 차분하게 기다리는 힘이 더 큰 복을 불러오는 구조가 됩니다. 마치 얼음 밑에서도 물이 흐르듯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좋은 일들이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일들이 생각지 못한 순간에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하지 못한 소식이나 좋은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말띠가 지난 시간 동안 꾸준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만들어낸 결과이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고 마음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흐름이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평소보다 더 자주 나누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 친구나 가까운 가족과의 소통이 뜻밖의 정보나 귀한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혼자서도 잘 해결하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계에 더 마음을 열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작은 투자나 새로운 시도를 용기 내어 실행해보는 것도 이달의 좋은 흐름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번 십이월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거나 잊고 있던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는 말띠가 평소 베풀고 살았던 마음이 이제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겸손하게 받아들이되 그 고마움을 다시 주변에 나눠주는 마음가짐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작은 변화들입니다. 예를 들어 우연히 같은 숫자를 자주 보거나 길을 가다가 특정 장소가 자꾸 눈에 들어온다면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말띠는 직관이 발달한 띠이기 때문에 이런 신호를 민감하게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꿈에서 본 장면이나 문득 떠오른 생각이 현실에서 반복된다면 그 흐름을 따라가 보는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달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무리하게 시작하기보다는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을 차분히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더 큰 행운을 부릅니다. 또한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다가올 새해를 위한 중요한 준비가 됩니다. 말띠는 에너지가 넘치는 띠지만 이번 달만큼은 고요함 속에서 내면을 채우는 시간이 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고 무겁게 자리 잡는 달로 차가운 겨울 기운이 땅속 깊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뜨거운 불의 기운을 지닌 띠인데 이번 달에 물 기운이 그 뜨거움을 적절히 식혀주면서 오히려 균형 잡힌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뜨거운 쇠를 찬물에 담가 단단하게 벼리듯 이 시기 말띠에게는 내실을 다지고 숨겨뒀던 재물의 씨앗이 움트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올해가 뱀의 해라서 말띠와는 서로 돕는 관계를 이루고 있었는데 십이월의 물기운은 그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마무리하며 한 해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로 맺어지는 시기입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흐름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잊고 있던 관계나 지나간 일들이 다시 떠오르면서 그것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를 통해서 또는 오래된 지인의 소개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가만히 있어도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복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좋은 소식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감이 생기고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으면서 오히려 판단력이 명확해지는 시기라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도 좋은 흐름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연락을 자주 하고 관계의 끈을 단단히 묶어두는 일입니다.
말띠는 본래 사교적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을 편하게 느끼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므로 전화 한 통이라도 먼저 걸어보고 안부를 물어보는 것이 큰 기회를 가져옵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의 기운은 정화의 의미가 있어서 묵은 것을 비우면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특히 옷장이나 서랍 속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면서 기부하거나 나눠주면 그 행동이 곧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 간의 화목한 분위기가 더욱 깊어지고 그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녀나 손주와의 대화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을 듣거나 가까운 사람이 당신을 위해 조용히 준비해둔 선물이나 배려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전 알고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해오면서 그 인연이 새로운 활동이나 모임으로 이어지고 그 안에서 뜻밖의 수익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물의 기운은 연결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과 사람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인맥이 곧 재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당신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모임이든 여행이든 작은 사업이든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 때 그 제안 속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새로운 제안을 받으면 한 번 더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달만큼은 직감을 믿고 마음이 가는 쪽으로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우연히 듣게 되는 정보나 지나가는 대화 속에서 나온 이야기가 실제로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 귀 기울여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물의 기운이 강한 만큼 감정이 너무 깊어지거나 과거에 얽매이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지나간 일을 돌아보면서 그 속에서 배움을 얻고 정리하라는 신호입니다. 만약 오래된 감정이 떠오른다면 그것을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듯 정리하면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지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몸이 차가워지기 쉬운 계절이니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발을 따뜻하게 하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과 재물운이 함께 올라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어지는 달로 겨울의 중심으로 접어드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만물이 안으로 기운을 모으고 차분하게 정리하며 쉬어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지닌 띠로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한 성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번 십이월은 그 활발한 기운을 잠시 내려놓고 몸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라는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오십사 년생 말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기에 이제는 속도보다 방향을 점검하고 건강과 안정을 우선으로 두는 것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달 건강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몸이 스스로 회복하려는 신호를 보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십이월의 차가운 기운은 말띠에게 쉼을 권하며 그동안 무리했던 부분을 스스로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 시기는 작은 불편함도 민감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몸의 신호를 일찍 알아채고 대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과 관절 부위가 평소보다 예민해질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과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몸을 보살펴 주시면 좋습니다. 이는 단순히 조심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몸이 더 나은 상태로 가기 위해 신호를 주는 것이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움직이는 것을 좋아하지만 십이월에는 격렬한 운동보다는 부드럽고 꾸준한 움직임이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해가 뜨고 난 뒤 따뜻한 시간대에 가벼운 걷기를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도 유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을 자주 마시고 따뜻한 차를 곁에 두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이 시기 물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체내 수분 순환이 건강의 핵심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위로와 배려를 받게 되는 흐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사람들이 서로를 돌아보는 시기이기에 말띠가 평소 베풀었던 친절과 도움이 이번 달에는 고스란히 돌아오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된 정보나 좋은 조언을 주변 사람을 통해 듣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그 정보가 실제로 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오래된 지인이나 친구로부터 반가운 연락을 받거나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운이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몸이 쉬고 싶다는 신호를 보낼 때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잘 따라주면 내년 한 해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밑바탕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잠이 많아지거나 조용한 시간을 원하게 된다면 그것은 몸이 스스로 회복 모드로 들어간 것이니 그 흐름을 따라 충분히 쉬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번 달 중순 이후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건강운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무리한 일정이나 갑작스러운 약속으로 컨디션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송년 모임이나 행사가 많아지는 시기인데 모든 자리에 다 참석하려 하기보다는 본인에게 정말 의미 있는 자리를 선택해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갑자기 밖으로 나가거나 찬바람을 오래 쐬는 것보다는 실내에서 따뜻하게 몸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 모든 것은 조심이 아니라 더 좋은 흐름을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사 년생 말띠의 십이월 귀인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마지막 달로 물의 기운이 깊고 고요하게 가라앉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이달에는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며 정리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말띠는 원래 활발하고 열정적인 불의 성질을 타고났지만 이번 달의 고요한 물기운은 오히려 지혜롭게 조화를 이루며 평소 바쁘게 달려온 마음에 깊은 안정감을 선물합니다. 마치 뜨거운 차 한 잔이 찬 겨울날 몸을 녹여주듯이 말띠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함께 새로운 힘을 채우는 시간이 됩니다. 이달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깊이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 지인들로부터 진심 어린 감사와 칭찬을 듣게 되며 그동안 표현되지 않았던 존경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실질적인 도움이나 귀한 정보로 연결되기도 하며 마음의 기쁨과 함께 생활 속 작은 이득도 함께 따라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며 평소 신경 쓰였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지난 한 해를 차분히 돌아보며 감사했던 순간들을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말띠는 앞만 보고 달려가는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뒤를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다가올 새해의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이나 은인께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는 것만으로도 귀인의 기운이 더욱 단단하게 자리 잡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보살피는 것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로 건강을 챙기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취미 생활이나 산책 같은 여유로운 활동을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오래된 인연과의 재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잊고 지냈던 옛 친구나 동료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뜻밖의 보답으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물질적인 이득보다는 마음의 풍요로움과 인간관계의 깊이를 더해주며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되며 자녀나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특별히 따뜻하고 의미 있게 느껴지는 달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먼저 건네는 제안이나 초대입니다.
평소라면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는 모임이나 작은 부탁일지라도 이번 달만큼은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가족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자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새해에 도움이 될 좋은 정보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이 보내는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작은 불편함이라도 미루지 않고 바로 챙기는 것이 건강운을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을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말띠는 책임감이 강해 가족이나 주변 일을 혼자 떠안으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적당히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추운 날씨로 인해 외출 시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고 무리한 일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며, 오히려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오는 계기가 됩니다.